이재명 정권의 폰틀막, 입틀막, 신상필벌이라는 이름의 공포 통치가 대한민국을 휘젓고 있습니다. 휴대폰을 털리고 나갈래? 아니면 그냥 나갈래? 아무 법적 근거도 없는 내란 청산 TF가 공무원들의 휴대폰을 들여다보고 내란몰이 숙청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기본권 침해입니다. 명백한 유연적 만행입니다. 기관별로 내란 행위 제보센터까지 둔다고 합니다. 북한의 5 담당제 생활초화입니다. 공무원 동료를 서로 감시하게 해 반동분자를 색출, 숙청하겠다는 것입니다. 이재명은 이런 만행을 두고 신상필벌은 기본이라며 오히려 정당화했습니다. 공무원을 겁주고 말을 통제하며 휴대폰을 검열하는 헌법 위에 이재명식 신상필벌, 공무원과 측근들에게는 상을, 비판자에게는 벌을 주는 독재적 보복 정치일 뿐입니다. 정작 휴대폰을 깔 사람, 필벌해야 할 사람은 따로 있습니다. 대장동 범죄 도둑질 완성, 항소 포기의 진짜 검은 손이 누군지 다 들어있는 자들의 휴대폰이 먼저입니다. 이재명, 김현지 실장과 민정실 변호인들 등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 정성호 법무장관, 이진수 법무차관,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 정진우 중앙지검장, 박철우 반부패부장 휴대폰부터 까야 합니다. 협조하지 않는다면 특검과 국정조사로 철저히 국민 앞에 검증해야 합니다.